안녕하세요. 리아티비 이피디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좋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강아지랑 함께 산책을 하면서 이 동네 시세, 집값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방 5개에 35,000페소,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만원? 80만원 정도, 80, 75만원, 80 한 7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지금 보시는 이 집 같은 경우가 모르겠어요. 안에 방 3개인가 4개인가 2층 집이고, 이번에 리모델링 해서 저때 가격이 한 4만 페소인가 4만 5천 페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들어가려다가 좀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못 들어가고, 이런 집 참 좋은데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봐야 되는데 차가 4대네요. 차가 4대. 지금 코로나가 오늘이 5월 17일, 그러니 코로나가 한 60일? 60일 됐네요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집 같은 경우는 저때 정확한 시세는 모르겠는데 8만 페소 이상 불렀던 것 같아요. 집 좋죠. 8만 페소 이상 불렀던 집이고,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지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이번에 지었는데 풀옵션, 이 나라 말로는 full furniture라 그러죠. 풀옵션으로 해서 6만 페소, 6만 페소 말하더라고요. 방이 1층에 1개, 2층에 2개, 이렇게 3개던가? 풀옵션이라 해봐야 뭐 에어컨 있는 게 다거든요. 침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에어컨 하나, 에어컨 방마다 있고, 그래서 비싸죠. 지금 여기는 다이아몬드 빌리지라고 워킹 스트리트나 근방에서 장사하시는 한국 분들이 많이 살아요. 이제 가족 단위나 이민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살기 힘들죠. 애들이 있고 애들 학교가 근처에 없으니까 보통 이제 프렌십 쪽으로 많이 가세요. 프렌십 쪽으로 많이 가셔가지고 그 근처 학교를 보내야 되니까 그 근처로 많이 가시고, 여기는 이제 워킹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죠. 그리고 여기는 다이아몬드 안쪽에 있는 village 안쪽 부분이거든요. 이런 데는 이제 가격이 아까 쪽보다는 조금 저렴하죠. 조금 저렴한 게 한 달에 5천에서 한 10,000페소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죠. 보통 이런 독채 같은 경우가 한 3만에서 한 4만 페소 정도, 방 4개, 5개 기준. 지금 보이는 저 녹색 건물 있잖아요. 이거는 이제 한 부지에 이렇게 한 3가구 정도 들어있는 건물이거든요.
우리나라 방 하나 둘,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2층 집이에요. 방 두 개, 거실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15,000씩 받더라고요. 혹시라도 이제 필리핀에 이제 한 달이나 뭐 이렇게 사셔야겠다 이런 분들은 좀 임대를 하기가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 집주인들이 한 달씩 잘 세를 안 내줘요. 그러니까 1년 단위 계약으로 많이 하시니까 한 달은 좀 힘들고 1년 하실 분들은 괜찮죠. 방 두 개 다 있으니까. 여기는 집을 팔라고 내놨네요. 보통 이런 집들이 시세가 한 1억, 다이아몬드빌리지 안에는 1억 3천에서 1억 3천에서 한 1억, 한 2억 좀 안 되던 것 같더라고요. 1억 3천에서 2억 사이. 이제 보통 필리핀 그 스튜디오 타입 이런 거면 보통 이런 식이에요. 보통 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칸칸이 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많이 있죠. 이런 데는 보통 방 두 개, 거실 한 개 해서 다이아몬드빌리지 안에는 한 10,000페소, 한 10,000페소 정도 할 거예요. 여기도 다 원룸같이 집 하나를 다 나누어 놨네요. 앙헬레스가 집 렌트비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비싸요. 그래가지고 보통 이런 식으로도 여기도 보시면 칸칸이 다 뭐가 있잖아요. 여기는 sari-sari store도 있고 안쪽에 이런 식이 많죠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apartment 얼마인지 모르겠네요. 여기는 apartment 단점이 가격은 저렴한데 옆집과의 소음 이런 게 좀 커요. 또 필리핀 문화가 또 이렇게 노래 부르고 술 마시고 떠들기 좋아하는데 이런 건 좀 불편하죠, 서로. 여기가 지금 오래된 호텔인데 지금 코로나로 문을 닫았어요. 그런데 이제 오래됐으니까 보시면 여기 에어컨 구멍도 다 이런 거 하나 인수로 해가지고 원룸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봐서는 한 방이 한 60개, 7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나 하셔도 괜찮죠. 여기도 for rent 이렇게 해서 붙여놨네요. 여기도 보시면 집을 하나를 세 개로 나눴어요. 나눠가지고 이 방 하나, 둘, 방 세 개, 방 세 개에 화장실 한 개. 그래가지고 2만 페소인가? 25,000 페소인가? 그렇게 부르더라고요.
앙헬레스 자체가 집값이 좀 비싸요. 물론 이제 저렴한 데를 찾으시려면 더 저렴한 데를 찾겠는데, 이제 village 안이라는 그 장점, 좀 안전하다는 거, 그런 것 때문에 여기 한인들도 이쪽에 많이 사시고, local보다는 확실히 안전하죠. 필리핀은 <laughs> 집집마다 개가 많아요. 필리핀 좀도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village 안이라 하더라도 개를 한두 마리씩은 다 키워요. 이제 키우는 것이 더 안전하고, 필리핀이 카톨릭 국가잖아요. 도둑질을 하지 말아라, 간음을 하지 말아라, 이게 십계명에 있는데 왜 필리핀 이렇게 도둑이 많은 거죠? 저는 여기 필리핀이 카톨릭이라 해도 카톨릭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막 전적으로 막 동의를 하진 않아요. 실제로 주변에 주말에 성당을 가는 애들을 거의 못 봤고요. 무슨 특별한 일에는 가더라고요. 특별한 일에는 가는데 무슨 주일마다 가는 것도 없고, 그냥 내가 무신론자인데 불교 근처에 갔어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부처상을 보고 인사는 드리잖아요. 그 정도 수준? 딱 그 정도 수준이더라고요. 가자, 가자. 이제 보통 이런 식. 건물 하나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이렇게 나눠가지고, 여기가 한 15,000, 2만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오래됐는데, 안에는 안 봐봤어요. 안 봐봤는데, 한 15,000 페소 정도? 안 봐도 뭐 방 2개나 3개. 이러겠죠? 여기 온 김에 빵집 좀 들렸다 가려고요. 이또 달라와.
Meron na namang dinampot na babae doon ay. Oo. Sinampal pa nga yung pulis eh.
26? 이 집도 저때 나왔었는데 25,000 페소. 근데 집이 너무 오래됐더라고요. 너무 오래되고, 방은 4개? 방 4개인데 그 뒤로 뭐 직원들이 쓸 수 있게끔 뭐 공간이 있더라고요. 뭐 가건물식으로. 그런데 이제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했어요. 참 이렇게 뭐 비어있는 집도 참 많고, 여기도 전에는 정말 오래된 집이었는데 다 수리를 하더라고요. 아직 수리가 덜 끝난 것 같은데 다 수리를 해서 이렇게 살더라고요. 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집 근처 한 바퀴 돌면서 이제 집 시세 같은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, 혹시라도 이제 집을 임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보는 게 제일 좋아요. 우리나라도 그렇듯이 좋은 집을 얻으려면, 싸게 얻으려면 발품을 팔아야 된다고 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 오셔가지고 직접 돌아다니시는 게 제일 좋죠. 여기도 부동산이 있는데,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에 플러스 알파가 돼요. 한 10% 정도? 그게 이제 부동산 몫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직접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게 제일 집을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죠. 가자, 가자.